자, 오늘은 펜션에 왔고요. 펜션. 네, 초기 증상이 있을 때 미리 이제 불러서 작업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고객분이 예약을 해서 이미 들어왔는데 역류를 하면 뭐 환불도 해줘야 되고, 그때 뚫으면 이제 피해가 많으시니까 이렇게 좀 초기 증상이 있을 때 작업을 의뢰하셔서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은 저쪽 뒤쪽에 세탁실인데 세탁실에서 물이 역류해서 바닥에 물이 차.
네. 세탁실이
네, 차오른 지가 한 2, 3일 됐는데 그러고 나면 한 일주일 있으면 이제 바닥에 물이 차.
어디로 가요? 세탁실?
그 뒤에 이렇게 어디선가 지금.
샜어요?
네, 네. 지금은 이제 안 나오네요. 뭐 물을 안 써서 그런가?
여기?
여기 우리 세탁실이에요, 전체 다.
네.
네. 네.
오. 자, 내시경을 한번 볼게요. 아하, 이렇게 배관을 그냥 이렇게 중간에서 연결해놨네요. 아, 그래서 이 세탁실 쪽이 여기서 새났다. 네, 지금 세척을 해놓은 상태라 배관이 깨끗한 거고요.
중간이 많이 쳐졌네요. 여기는 11에서 16m까지. 물이 싱크대가 아예 안 나오네, 이쪽으로. 만약 200원이 맞고 이렇게 늦게 나오면, 와, 지금 나오네요. 와, 지금 나와요, 나와. 물 틀고 한 2분 있다 나오는 건데 뒤쪽에 경사가 엄청 안 좋네요. 한쪽 다 했고요. 이제 네, 최종적으로 여기 데크 밑에서 메인관 작업하겠습니다. 네, 물이 잘 나오고 있고요. 오우, 여기를 들어가야 되네.
아, 그러니까.
야, 근데 유격하네, 유격. 네, 여기가 우리 지금 작업하는 곳이고요. 네, 여기가 끝입니다. 얘가 또 노즐이 갈아버리는 노즐이에요. 회전해서 다 갈아서, 예, 노즐이 그런 노즐이야.
아, 다른 거예요? 색깔은 진한데.
유수에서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다양하게. 네, 네, 네.
네, 키즈 풀빌라입니다. 키즈 풀빌라의 이쪽 1동, 2동의 메인관 작업을 네, 더운 날씨지만 네, 잘 마쳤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날 건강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 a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